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웨이브코인이 이제 단기 고점을 찍고 그리고 다시 추세를 이제 박스권을 이어가느냐, 아니면 추세를 깨고 낙폭을 확대하느냐, 아니면 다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을 기록하느냐, 이 세 가지 이제 좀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인데요. 자, 과거에 자리를 지켜줬었던 캔들을 이제 이탈할 경우 한 번 더 무너졌다가 반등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오늘 분석해드릴 내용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의 반등 타이밍을 이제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기회 노려보시고, 이탈하면 저점 매수 타점을 잘 활용해서 추가 대응 전략 수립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웨이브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5일 금요일에는 레이어제로 코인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4150원 이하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다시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 그 전에 여기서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코인이 레이어 제로 코인이었습니다. 자, 7월 5일 무너졌다 반등하는 반등 타점에서 이제 타점 공략하고 50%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6월 말 6월 29일 토요일에는 똑같은 레이어제로 코인의 추천가 3,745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같은 코인이지만 이제 과거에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고 60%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빠져서 7월 달에 다시 베팅해서 50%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제로 코인 한 번 더 무너졌다 반등하는 그런 기회들이 또 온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을 이제 매매해야 될지 종목 선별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코인들 따라잡다가 크게 물려서 손실이 큽니다 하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반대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폭락했다가 지지선 지켜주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자리에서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 여러분들께 급등 코인 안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좀 매매 전략 성공률 높으니까 같이 수익 창출해 가고 싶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 바로 들어갈 코인에 대한 우리 정보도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우상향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 보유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 구간을 이탈하면서 낙폭을 크게 확대한다면 이제 알트코인의 추가적인 낙폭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관심 있게 좀 모니터링 하셔야 된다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단기적 관점에서의 지지선은 1450원에서 1510원짜리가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지고 가격 방어해주고 또 가격 방어해주고 또 가격을 방어해준 변곡이기 때문에 1450원에서 1510원 캔들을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지지 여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추가 매수 대응, 그리고 여기서의 변곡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자, 저점 자리는 거래량 터지기 전 만들어진 캔들의 변곡 자리 3110원과 그리고 3250원 캔들을 2차 반등 예상 지점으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단타로, 그리고 이 구간을 깨면 짧게 대응하고 얼마에서 1250원에서 1300원짜리 반등 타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 저점 매수 타이밍 잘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반등 자리에서 이제 추가 목표가 전략을 브리핑 드리면, 자, 웨이브 코인이 이제 거래량 터트리고 양봉 기록한 캔들의 종가 영역 1950원 캔들과 그리고 장대 음봉 떨어진 캔들의 고가 자리가 3200원 그리고 2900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단기적 관점에서는 웨이브코인이 오늘 브리핑 드린 1450, 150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단기 목표가 1750원, 그리고 1750원짜리를 뚫어냈다. 그러면 이제 일봉상 1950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고요. 그리고 1950원, 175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그 중간에 목표가 2400원, 그리고 2400원 꺾이면 매도, 그리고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그리고 추가 목표가는 2900에서 3200원까지 현재가 대비 50에서 100%가량의 폭등을 중기 목표가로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과대낙폭자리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일단은 이제 저점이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를 기록하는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이 추세를 안 깨면 보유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웨이브코인도 이 우상향 추세를 깨지 않을 경우 상승에 베팅하고, 그리고 1750원 돌파 체크, 뚫어내면 1950원 돌파 체크, 뚫어내면 2400, 2900, 3200 이렇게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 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7월 5일에 4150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50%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50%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3중바닥, 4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